김태흠 충남지사가 김포시 서울 편입과 관련해 사실상 반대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서울 메가시티보다 지방 메가시티가 우선이라는 겁니다. 세종시가 내년도 예산안을 올해보다 사 점 팔 퍼센트 줄인 일조 구천오십구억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공통경비를 절감하고 행사성 사업을 축소하되 사회적 약자 지원과 지방채 최소화에 중점을 뒀습니다. 아산 온천동 일대 시민로 일부 구간이 삼십 년이 넘도록 이 차로에 머물고 있습니다. 조속히 사 차로로 확장해야 한다는 목소리에 아산시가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준공하겠다고 밝혔지만 예산 확보가 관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티비 뉴스입니다. 국민의힘이 당론으로 추진하고 있는 경기도 김포시의 서울 편입이 내년 총선을 앞두고 정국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경기도 그리고 충청권 네 개 시도와 메가시티를 구상하고 있는 김태흠 충남지사가 사실상 반대 입장을 내놨습니다. 여권 광역단체장인 유정복 인천시장과 홍준표 대구시장에 이어 당론 배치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육박 팔일간의 유럽 출장을 마치고 돌아온 김태흠 충남지사. 도정 복귀 후 첫 기자회견에서 최근 이슈로 떠오른 김포시의 서울 편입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서울 메가시티보다 지방 메가시티가 우선이라며 수도권 편중을 지방에 분산시킬 수 있도록 부울경과 대구 경북, 충청권 메가시티에 대한 청사진이 먼저라고 강조했습니다.
지방 메가시티가 저는 우선이다. 저는 이렇게 봐요. 지방 메가시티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소위 수도권과 또 지방 간에 어, 개선할 점은 뭐 또 개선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의 그런 추진은 모르지만은 어, 저는 지방 메가시티가 저는 우선이다.
정치적 쇼라고 비판한 유정복 인천시장, 시대에 역행하는 정책이라는 홍준표 대구시장에 이어 여권 광역단체장 중엔 세 번째입니다. 충남과 베이밸리 메가시티 건설을 추진 중인 김동연 경기지사는 대국민 사기극이라며 연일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선거용 변종 게리맨더링입니다. 세계적 조롱거리가 될 것이고 또 실천 가능성이 거의 없어서 대국민 사기극이 될 것입니다.
반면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는 이날 열린 최고위원회 회의에서도 야당이 정치적 이해득실만 따진다면서 찬성과 반대 입장을 명확히 밝히라라고 각을 세웠습니다. 내년 총선 최대 이슈로 급부상한 김포시 서울 편입. 지역 정치권의 셈법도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송용환입니다.
한편 김태흠 지사는 이날 기자회견에서 유럽 투자 유치 출장과 관련해 충남의 투자 매력도를 높인 세일즈 외교였다고 자평했습니다. 김 지사는 이번 순방에서 오 개국 오 개 기업 오억 삼천오백만 달러 투자 협약을 비롯해 이천오백만 달러 수출 상담, 삼백만 달러 계약 추진 등의 성과를 올렸다고 밝혔습니다. 또 유럽 금융허브인 독일 헤센주와 자매 결연을 추진하고 바이에른주와는 미래 먹거리를 공동 모색하기로 했다며 폴란드 비엘코폴스카주와는 교육과 탄소 중립 협력을 강화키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세종시가 내년도 예산안을 올해보다 사 점 팔 퍼센트 줄인 일조 구천오십구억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이는 올해보다 구백육십팔억 원 줄어든 예산안으로 최민호 시장은 내년에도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에 따른 글로벌 경기 둔화와 고금리 장기화로 국내 부동산 소비 침체가 지속될 것으로 예측된다며 긴축 재정을 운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예산 편성은 행정운영 경비 등 공통경비를 절감하고 행사성 사업 축소, 신규 사업 억제 등 세출 구조조정을 실시하되 어린이와 노인 등 사회적 약자를 지원하면서 지방채 최소화에 중점을 뒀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산 온천동 일대 시민로 일부 구간이 삼십 년이 넘도록 이 차로에 머물고 있는데요. 교통체증과 도시 발전을 위해 사 차로로 확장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아산시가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준공하겠다고 목표를 밝혔지만 삼백억 원이 넘는 사업비가 문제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사 차로로 계획된 온천동 일대 시민로. 총 길이 천칠백사십삼 미터 중 천백팔십 미터 구간은 사 차로로 확장이 완료됐지만 예산 부족 등의 이유로 나머지 오백육십삼 미터 노선은 아직까지도 이 차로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병목 현상으로 시내 지역의 교통체증이 심해지는 것은 물론 도시 발전에도 저해가 되고 있는 상황. 이에 온양대로 삼 다시 일호의 신속한 확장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예산입니다. 아산시가 지난 이천이십 년 실시 설계를 추진한 결과 잠정 총사업비는 삼백사십억 원에 달했습니다. 대규모 예산 투입이 어려운 시는 두 개 구간으로 공사를 진행하기로 하고 우선 지난해부터 일 구간에 대한 보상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 나머지 예산은 연차적으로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전체 오백육십삼 미터 구간 중 일 구간인 칠십사 미터에 대해서는 내년 삼월까지 보상을 완료하고 유월에는 공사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또한 나머지 이 구간에 대해서도 조속한 토지, 영업 보상을 착수해 오는 이천이십육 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만 당초 내년도 본예산에 백억 원의 예산을 편성하기로 했지만 삼십억 원만 편성되는 등 추후 시의 재정 여건에 따라 확보 예산이 달라질 가능성이 커 계획대로 목표 시점에 도로 확장 공사가 완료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B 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아산시가 오는 십 일부터 미분양 관리지역에서 해제됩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지난 삼 일 미분양 해소가 저조하고 미분양 증가가 우려돼 지난 구월과 시월 관리지역으로 지정돼 오던 아산시를 관리지역에서 해제한다고 공고했습니다. 이로써 충남 지역에는 미분양 관리지역이 단 한 곳도 없게 됐습니다. 아산 초사동의 한 음식점 건물에서 배출된 오수가 그대로 신정호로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현장을 확인한 아산시는 오수를 채취해 검사를 맡기고 오염 정도가 기준치 이상으로 확인될 경우 과태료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 초사동의 한 개천, 오염된 물이 관로를 통해 쏟아집니다. 주위는 모두 황토빛으로 변했고 바닥에는 퇴적물이 가득 꼈습니다. 살짝만 휘저어도 퇴적물들이 둥실 떠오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곳 관로를 통해 황토색물이 콸콸 쏟아지고 있는데요. 물 위에는 희뿌연 거품들이 떠다니고 주변에는 악취가 진동하고 있습니다. 이 오수들은 바로 옆 음식점들이 입점한 건물에서 배출된 겁니다. 이 건물의 하루 오수 처리량은 사십구 점 구 톤인데 처리량을 넘어서면서 정화되지 않은 오수가 그대로 개천으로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배출된 오수는 그대로 신정호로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냄새가 너무 여기도 그렇고.
현장을 확인한 아산시는 오수 배출을 줄이기 위해 해당 건물에 정화조 청소 등을 요구하는 등 개선을 요구했지만 여전히 오수 배출이 줄지 않고 있는 상황. 결국 시는 오수를 채수해 충남보건환경연구원에 오수 시료 분석 의뢰를 맡겼습니다.
검사 결과는 일주일 안에 나올 예정으로 시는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과 총 부유물질 등이 기준치를 초과할 경우 하수도법 위반으로 해당 건물주에게 과태료를 부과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과태료는 일 차 백오십만 원, 이 차 이백오십만 원, 삼 차 삼백오십만 원으로 삼 개월에 한 번씩 부과할 수 있습니다. 다만 오수를 계속 배출하더라도 과태료만 내면 막을 방법이 없어 오염을 막기 위해서는 근본적으로 하수관로 설치가 시급합니다. B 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천안의 대표적인 단풍 명소죠. 독립기념관이 개관 삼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야간에도 문을 열었습니다. 곱게 물든 단풍의 조명까지 어우러져 볼거리를 더했는데요. 그 현장을 송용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높이 오십 미터가 넘는 겨레의 탑이 미디어 파사드로 변신했습니다. 현란한 이미지들로 뒤덮인 웅장한 탑의 모습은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독립기념관의 보물인 삼 점 이 킬로미터 구간의 단풍나무길. 형형색색의 조명이 곱게 물든 단풍을 비추고 곳곳에 설치된 조형물 앞에선 너도나도 사진을 찍느라 분주합니다.
고등학교 때 친구랑 네, 독립기념관 야간 개장해가지고 놀러 왔는데 걸어온 길도 되게 예쁘고 재밌게 관람하고 있어요.
형형색색으로 그 단풍 색깔을 이제 예쁘게 물들여주는 그런 모습이 너무너무 좋았고요. 또 사람도 많이 오니까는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행복하게 걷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개관한 독립기념관이 삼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야간 개장에 들어갔습니다. 밤늦게까지 가족과 연인, 친구들과 함께 단풍과 야경을 즐기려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오는 십이일까지 금토일 삼 일간 밤 아홉 시까지 관람할 수 있는데 내년부턴 야간 개장 일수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천안시는 앞으로 주요 교량과 공원 등에도 경관 조명을 설치해 야간 관광 명소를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천호지 공원에 천수교에 미디어 조명을 설치할 계획이고요. 더불어서 성성호수공원에도 미디어 조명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공원에는 어, 다양한 그 경관 조명을 설치해서 주민들에게 야간 쉼터를 조성하고자 하고요. 태학산 자연휴양림에도 그 야간 힐링 쉼터를 만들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시민과 관광객들에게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하고 지역 야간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영화를 관람하고 선택할 때 필수로 확인하게 되는 게 영화 등급 분류죠. 기존에는 등급 고지에 따라 영화를 살펴봤다면 영화를 관람하고 직접 등급을 분류해 볼 수 있는 참여형 영화제가 부산을 떠나 처음 세종에서 열렸습니다. 생생한 이색 영화제를 강현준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영화 등급에 따라 영상물을 소비하던 시민들에게 직접 영화 등급을 매겨볼 수 있는 기회가 열렸습니다. 단순히 영화를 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시민들이 직접 영화 등급을 분류해보는 일명 급이 있는 영화제입니다. 그동안 줄곧 부산에서 열리다가 올해 네 번째를 맞아 처음 세종에서 개최됐습니다.
일반 시민들하고 청소년들에게 등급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리고자 상영, 시작하게 된 상영회고요. 이 세종시에 청소년들이 많다는 것을 알고 처음으로 부산을 벗어나서 세종시에 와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삼 년 만에 전면 대면 방식으로 이루어져 영화제에 참여하는 학생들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영화 내용에 따라 영상물 등급을 직접 매기고 논의하며 주제나 폭력성 등의 생소했던 분류 기준을 쉽게 이해합니다.
영화를 보면서 아, 이런 게 등급에 매겨지구나 라는 생각으로 좀 신기하고 새롭게 배운 것 같아요. 천구백사십칠 보스턴을 보는데 좀 폭력성이나 모방할 만한 게 있고 어린애들이 보기엔 좀 주제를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좀 십이 세 등급으로 매긴 것 같아요.
이색 영화제를 통해 청소년들에게 다소 어렵게 다가왔던 등급 분류는 물론 영화 콘텐츠까지 깊이 있게 확장해 살펴보는 기회가 됐습니다.
단순히 영화를 다 함께 보는 것만이 아니라 그 영화의 등급이 왜 필요한지 아이들이 정확하게 인식하고 그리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영화 관람에서부터 영화 등급을 직접 매겨보는 생생한 관객 참여형 영화제. 앞으로 세종에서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이러한 이색 기회가 더 확대되길 기대해봅니다. B tv 뉴스 강현준입니다.
지난 사 일 아산 은행나무길 곡교천 둔치에서 제팔 회 충남 문화예술교육 박람회 가지각색 문화예술 페스타가 열렸습니다. 충남문화관광재단이 주관한 이번 박람회는 삼십여 개 충남 문화예술교육단체가 참여해 공예체험과 생활용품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또 예술작품 전시 프로그램과 난타, 오케스트라 등의 공연이 펼쳐져 충남도민에게 다양한 문화예술을 향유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네, 우리 지역 소식으로 이어갑니다. 천안시가 택시 부족난 해결을 위해 택시 휴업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마련했습니다.
개인 택시는 연속 십 일을 초과하거나 월 사십 퍼센트 이상 휴업할 경우, 법인 택시는 연속 십오 일 이상 쉴 경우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다만 하루 여섯 시간 이상 영업 목적으로 운행해야 영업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개인 택시가 허가 없이 휴업할 경우엔 일 차 백팔십만 원, 이 차 삼백육십만 원의 과징금이 부과되고 세 차례 위반 시 면허가 취소됩니다. 법인 택시는 감차 명령이 내려집니다. 세종시 보건환경연구원이 질병관리청으로부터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등 고위험 병원체를 진단할 수 있는 생물안전 삼 등급 연구시설에 대한 재인증을 받았습니다. 이는 삼 년마다 재확인을 받아야 하는 것으로 연구원은 지난 이천이십 년 최초 사용 허가를 받은 후 고병원성 에이아이나 아프리카 돼지 열병 등에 대한 진단검사를 수행해 왔습니다. 연구원은 이번 재인증 과정에서 시설 검증과 전문가 현장 실사 등에서 안전성 확보에 문제가 없음을 확인받았습니다. 아산시가 올해 신혼부부 이백칠십이 가구에 신혼부부 주택자금 대출이자 지원을 완료했습니다. 총 지원금은 이억 육천만 원으로 시는 올해 신혼부부의 신청이 급증하면서 예산 일억 원을 추가로 확보해 사업을 확대했습니다. 한편 이번 지원 사업은 신혼부부의 경제적 부담을 줄여 출산 친화적 사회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마련된 정책으로 무주택 또는 일주택 신혼부부에게 연 일 회 주택자금의 대출 잔액 일 점 이오 퍼센트, 최대 백만 원까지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천안시 농업기술센터가 맞춤형 도시농업 교육생을 선착순 모집합니다. 교육은 오는 이십이 일부터 다음 달 육 일까지 매주 수요일마다 총 세 차례 진행됩니다. 도시농업의 이해와 유기농업, 다육식물, 관엽식물 등 이론과 실습 교육이 함께 이루어집니다. 우리나라 전통음악 판소리는 시대적 정서를 나타내는 전통예술로 삶의 희로애락을 음악과 어울려 해학적으로 표현하며 청중도 참여한다는 점에서 그 가치가 큰데요. 오늘 선한 이웃 좋은 사람에서는 지역에서 우리의 소리를 지켜나가기 위해 새로운 시도와 노력을 꾸준히 해나가고 있는 젊은 소리꾼 박준영 씨를 만나봅니다.
저에게 있어서 판소리는 지금 저의 원동력이자 제가 살아가는 길, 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악예술단 소리락 대표 박준영이라고 합니다. 저희 소리락은 전통음악을 기반으로 현대적인 음악의 요소도 가미하여서 보다 대중들에게 친숙하고 신명나게 다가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보통 전통 음악 하면은 대부분의 시선이 지루하다, 따분하다, 이거를 조금 더 탈바꿈하기 위해서 전통의 음악의 소재를 그대로 가지고 가고 그 위에 일렉 기타, 드럼, 건반, 베이스 기타 등의 현대적인 요소를 같이 넣어서 함께 연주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생소하기도 하고 호기심도 많으셨는데요. 막상 하고 나다 보니 사람들이 보다 쉽고 또 친밀하게 국악을 접할 수 있구나라는 시선을 점점 보여주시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국한되지 않고 조금 더 현대적으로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추구해가기 위해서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가장 대표하는 한국의 소리이긴 하지만 변형을 하더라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소리를 지켜나가야 된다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학교에서 가야금 병창을 동아리 활동으로 시작을 하였는데요. 가야금 병창 소리 이것을 함께 하다 보니까 지역에서 무대를 설 기회도 많았고 보다 흥겹고 새로운 요소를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서 국악 문화를 점점 개발하고 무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저도 이렇게 길게 할 거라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이 소리의 매력이 빠져들 수밖에 없더라고요. 내가 표현해서 만들어가는 과정과 소리를 무대 위에서 펼쳤을 때 그 쾌감이라든지 행복감이 크게 다가왔었습니다. 멋진 공연을 펼치고 내려왔을 때 그것을 밑에서 봐주시고 다시 저희를 찾아주셔서 즐거웠습니다. 다시 소리를 들려주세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저희에게 전달해 주시는 희망의 메시지이긴 하지만 그것이 저희한테 가장 큰 피드백이 되곤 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곳을 찾아서 소리의 신명, 흥겨움을 전달해야겠다라는 메시지를 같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점점 더 노력해야 되는 피드백 중에 하나입니다. 코로나의 시기도 있었고 있었던 공연이 모두 취소되기도 했고 공연자들한테도 인원 제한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팀원이 함께 갈 수 없는 그런 상황도 많았었고, 아, 이 문화예술이 점점 더 어렵고 힘든 길이구나. 모두가 힘들 때니까 조금씩 버텨보자. 그리고 그냥 버티는 것이 아니라 이때 우리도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해보자. 더욱더 그 공연의 무대가 소중함을 느꼈었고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무대를 놓을 수가 없어서 끝까지 버티고 기다리다 보니 작년 하반기부터는 점점점 무대가 풀리기도 했고 서는 횟수도 많아졌고, 이럴 때 아, 우리가 끝까지 버틴 것이 옳은 선택이었구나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유혹도 많았죠. 물론 서울이나 수도권으로 올라가서 활동을 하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이기는 하지만 내가 자란 곳에서 무대를 점점 더 만들어가는 게 재밌었고 그곳에서의 꿈을 펼치는 것보다 내가 알고 있는 곳에서 문화예술 활동을 더욱더 활발하게 하고 있는 것이 더욱 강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뜻에서 아산에서 계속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즐기면서 소리를 하지 않으면 듣는 사람도 전달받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함께 즐길 줄 아는 그런 소리꾼이 되고 싶습니다. 저희가 부르는 노래 가사 중에도 어, 이런 가사가 있거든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모든 근심 걱정을 다 내려놓고 신명나게 신나게 즐겨보세요 라는 노랫말이 있는데요. 이 가사처럼 저희와 함께하는 순간만큼은 즐거움의 미소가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길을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여러 활동을 하면서 이 소리가 없었다면은 지금의 저의 박준영은 없었기 때문에 이 소리가 제가 살아가는 가장 큰 길이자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B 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